여러분, 정탐꾼도 그랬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약속의 땅을 믿었던 사람들 2명밖에 없고요, 10명은 부정적인 얘기를 합니다. 아, 들어가면 죽어. 가나안 사람들, 그 토착민들, 우리가 이길 수 없어. 우린 죽는다. 2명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똑같이 정탐을 했지만 똑같은 상황을 보고 완전히 상반된 반응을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사도행전을 보면요, 오순절 마가 다락방에서 이제 하나님의 성령을 받고 이제 방언을 하기 시작하는데 <clears throat> 그때 방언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 두 가지 상반된 반응이 나오죠. 지나가다 그 방언을 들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술 챘네, 술 챘어. 나 술했구먼. 다른 부류는 어떻습니까? 야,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내가 듣는도다. 이렇게 상반된 반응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똑같이 사명을 다하는데 어떤 사람은 교회를 세우는 사명, 어떤 사람은 교회를 무너뜨리는 사명, 어떤 사람은 화해시키는 사명을 감당하고 어떤 사람은 이간질시키는 사명을 감당하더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모세의 사명을 감당하고 어떤 사람은 바로의 사명을 감당한다는 거예요. 같은 하나님을 믿고 같은 교회를 다니고 있는데 어쩜 이렇게 다른지요. 어떤 사람은 불순종의 모범이 되고 어떤 사람은 순종의 모범이 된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같은 말씀을 들어도 은혜를 받고 어떤 사람은 은혜를 거부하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거예요. 100번 주먹으로 가슴을 쳐도 안 되는 것이 은혜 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있지 않으면 말씀을 두려워할 수 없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없는 거예요. 말씀 앞에서라는 찬양이 있죠. 우리가 작년 말씀 축제부터 부르기 시작했죠. 주 말씀은 우리를 구원에 이르는 지혜이니 목숨과 내 뜻 다해 그 말씀에 복종하라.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여러분 한 명 한 명이 하나님의 말씀에 생명 걸고 운명 걸고 하나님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들, 순종하는 그 한 사람의 진정한 교회가 되어 일어날 때에 우리 교회에 또 다른 부흥이 일어나고 한국 교회가 변화될 줄 믿습니다.